어, 오늘은 주말인데 날씨가 너무 좋죠. 항상 이렇게 영상 찍을 때 제가 날씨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날씨가 좋아야 이 드라이브 하는 맛이 있지 않습니까? 자, 오늘 여자친구랑 저 기장 쪽에 이케아를 오픈했다 해가지고 거기에 한번 텐덤 해가지고 가볼 생각이에요. 조금 장거리겠죠. 여기서 기장까지 간다 하면 여자친구가 탔을 때 어떤 느낌도 테스트 해보고 여자친구의 평도 한번 들어볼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맞네. 자, 이제 타. 아까 오는데 좀 덥더라. 음. 연산에서 수영 쪽 직진해서 아, 어, 어, 어. 음. 우리 그때 글로 갔어? 아, 맞다. 넘었어, 넘었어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올 때 오프닝을 그렇게 찍었거든. 나중에 도착하고 나서 시승 소감 알려줘야 돼. 이제 승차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, 승차감이나 이런 거 알려줘야 된다고. 자, 자기가 도착하면 승차감이나 이런 거 알려줘야 된다고. 음. 손도 봐. 여기 밑에 밀어.
안 하는 게 나아. 내 영상 편집 깔끔하드지? 음. 더 들어가야 된다고? 조금 더 들어가야 된다고? 자막이? 와, 근데 이거 진짜 기름 많이 먹긴 많이 먹네. 내 앞에 백이십오 씨씨 타던 거 생각하니까 너무 자주 넣는다. 이거 평균 십팔에서 이십? 사십오 씨. 아, 신호 너무 많이 걸린다. 빨리 나도 헬멧을 바꿔가지고 이 헬멧을 자기한테 줘야겠구만. 지금 그 헬멧이 너무 안 좋아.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온다. 와, 근데 진짜 혼자 타는 거나 자기가 뒤에 탄 거나 똑같다, 느낌이. 오, 시끄러. 전혀. 응? 오, 날씨 좋아. 배고파? 어. 어, 그때 이 길로 안 갔는데. 아, 근데 내비는 일로 안내하네. 오, 포르쉐. 우후. 일로 가라고 돼 있네?
가다가 라이더 나오면 손 흔들어줘. 어. 오늘 완전 많을 것 같은데. 후, 바다다. 와, 어? 엄청 파랗다. 오, 라이더들이다. 인사해. 인사했어? 뭐라고? 아하, 그 정도 라이더들끼리는 인사를 해줘야 된다고. 뒤에 탔으면 라이더지 뭐. 어디 주차를 할까? 줄 서야 들어갈 수 있는 거야? 뭐, 뭐? 짬뽕? 어디 가야 되지? 절로 가야 되지. 와, 사람 많다.
아이마트. 이거 약간 이러면 괜찮아.
아, 어, 자, 이제 한 시간 가량 정도 씨비 천백 알에스를 탔는데 씨비 일이오 알에 비해서 본인이 뒤에 텐덤 했을 때 느끼는 장점을 말씀해 주세요.
일단 의자가 편하고요.
의자가 편하다고요?
음.
네.
그냥 자동차 타는 것처럼 편안한 승차감?
자동차 타는 것처럼?
음.
오. 또
또? 또? 또, 어, <laughs> 또 뭐가 있을까?
없어?
어.
끝?
그냥 편해. 그냥, 어,
편해? 지금 저거 타고 몇 시간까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?
한 두 시간, 리미트.
두 시간? Limit 두 시간?
어.
오케이.